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투자공부 꿈꾸는 자본가 이권복입니다.
은퇴전략가 김동석입니다.
네, 오늘은 노후 준비를 정말 차곡차곡 안전하게 자산을 이제 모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그러실까 생각해요. 근데 이게 좀 액수가 애매하다 보니까 뭔가 이대로는 뭔가 노후 준비도 조금 안 되는 것 같고 자식들을 도와주고 싶은데 도와주자니 또 부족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노후에 내가 모아놓은 그걸 종잣돈 삼아서 뭔가를 하시려는 분들이 있잖아요.
많죠?
근데 그래서 그런 돈을 노리는 도둑놈들 <laughs> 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리는 도둑놈들, 나쁜 놈들, 나쁜 놈들.
오늘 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은퇴 전략가님과 함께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어떤 도둑놈들이 있습니까?
첫 번째, 이제 아주 소액이지만 자꾸만 자꾸만 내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뭐냐면, 은퇴를 앞두고 있는 사람들이 제일 불안한 게, 예를 들면 이제 공무원이나 아니면 이제 뭐 대기업에서 있었던 관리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 내가 마땅한 뭐 기술이라고는 운전 기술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그쵸,
하다못해 뭐 포크레인을 운전하던 사람들, 전기 용접을 하던 이런 사람은 은퇴를 해도 그 기술을 먹고 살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당연히 이런 펜을 잡고 살았던 분들 있잖아요.
네,
관리직인 사람들이 불안한 건 공무원들도 그래요. 제가 은퇴해가지고 이 연금으로는 못 살 것 같은데 나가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저를 받아줄 사람 없을까요?
그쵸,
이렇게 얘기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을 낚아가려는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자격증 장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음, 네,
그래서 우리나라의 자격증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아, 그래요?
국가 자격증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산업인력관리공단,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발행하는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
네, 아,
그 외에는 전부 다 앞에 보면 민간 이렇게 쓰겠어요.
음,
그래서 바로 우리가 비공인 민간 자격증 장사들이 엄청나게 이제 은퇴자들의 호주머니를 호시탐탐 털어가려고 하죠.
네,
근데 이게 금액이 비싸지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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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싼 건 5만 원, 10만 원. 뭐 급하다 그러면 그냥 일단 돈부터 내세요. 그러면 일단 자격증 발급해주고 교육 받으셔야 됩니다. 이런 사람도 있고, 이 민간 자격증 국가가 통제하지 않다 보니까 우후죽순은 너무 많이 생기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은퇴하는 사람들의 불안 심리를 이용해서 자격증 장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민간 자격증을 남발하고 있다.
음, 네,
그리고 마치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 어딘가에 취업이 마구마구 돼서 최소한의 그 은퇴자들이 꿈꾸는 용돈이나 이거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이런 유혹을 많이 하고 있죠.
네, 네. 그럼 그런 걸 따더라도 뭐 특별히 사실은 뭐 누가 공식적으로 뭐 인증해주고 이런 건 없는 거네요, 국가적으로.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보면 민간 자격증이니까 민간 기관에서 하는 거예요. 뭐 대표적인 게 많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색채 심리, 뭐 동물 뭐 치료, 뭐 원예 치료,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들이 있는데 제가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국가에서 인정하는 자격증은 분명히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발행하는 것이 국가 자격증이다.
네, 네, 네,
그 외에는 대부분 자격증 앞에 보면 민간이라고 붙었어요. 이 민간이라고 붙은 건 전부 다 비공인 자격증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국가가 인정하지 않는 자격증이다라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사단법인이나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우리 기관에서 발행하는 자격증 뭐 이런 게 엄청나게 많아요.
네, 네, 음,
그러면서 이제 뭐 여기 등록해서 뭐 일주일 교육을 받으면 심지어 하루만 교육을 받아도 자격증을 발급해 드립니다.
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뭔가 불안하니까 뭐라도 따야지.
불안하니까. 그렇죠.
따면은 좀 낫겠지.
네. 그렇죠.
이런 심리를 이용해서 약간 뭐 장사를 하는 것 좀 있는 것 같고.
음.
사실 좀 이게 가장 큰 문제는 사실은 굉장히 그 자격증이 빈곤한 교육을 통해서 남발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네네.
심지어 뭐 인터넷에서만 강의 들어도 주는 자격증들도 있죠.
맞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저도 군생활을 하는 동안에 국가공인 자격증도 뭐 1년에 사실 나쁘게 이야기하면 자격증 수집하듯이 자격증 시험을 열심히 봤어요. 그렇게 해서 뭐 거의 한 20가지의 자격증을 취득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은퇴하고 나니까 저에게 도움되는 건 딱 한 가지 운전면허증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불안한 사람들이 아, 그래서 내가 올해 좀 뭔가 잘 보냈다 그러면 자격증이라도 한두 개 따야 되지 않을까.
네, 네,
근데 국가공인 너무 어려워.
네, 네, 음,
자격도 까다로워. 근데 아, 민간 요건 뭐 만만한 것 같아. 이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쉽게 도전을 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격증은 쌓이는데 별로 은퇴 생활에 도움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음.
네.
네, 은퇴를 앞두신 분들은 민간 자격증과 국가 공인 자격증을 반드시 구분하셔서 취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그럼 뭐 민간 자격증이야 사실은 뭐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이 선이지만 사실 그 정도로는 노후가 흔들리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네네. 네.
이거보다 좀 더 간 큰 도둑들이 있죠.
흔들리지 않죠.
<laughs> 네.
<laughs> 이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흔히 이제 전단지 이런 데서도 이제 많이 봤잖아요.
네.
뭐 신규 프랜차이즈점을 모집합니다.
아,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뭐 어디에서 뭐 외식부터 시작해서 뭐 커피숍, 치킨집, 뭐 듣도 보도 못한 이 창업 아이템들이 엄청나게 인터넷에 메일을 통해서 스팸을 통해서 전단지를 통해서 또 가까운 지인들을 통해서 많이 접하게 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창업이라고 하는 게 사실 정말 이 창업자들이 꿈꾸는 건 그 누군가의 성공 신화를 보지 않아요?
그렇죠.
야, 누가 바리스타를 따가지고 와, 커피숍을 차렸는데 대박 났대.
네, 네,
다 이 얘기만 듣는 거예요. 대박 났대가 나는 아니라는 거죠. 그 대박 났대는 정말 100명 중에 한 명이 아니라 1000명 중에 한 명이 될까 말까 하는 그 성공 신화를 보고 쫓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사실 그 성공 신화인 사람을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어떻게 저 사람은 성공했나. 예를 들면 내가 치킨집을 하고 싶어.
네.
피자집을 하고 싶어. 그럼 거기에 일단 들어가서 아르바이트로 몇 달 동안 하는 거예요.
네. 그쵸.
정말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건지, 정말 수익이 발생하는 건지, 위험은 뭐가 있는 건지, 컨설팅을 다 받아보고 한 가게에 주로 몇 명이 오는지, 아침에는 몇 명, 점심 때 몇 명, 저녁 때 몇 명, 20대 몇 명, 30대 몇 명, 40대 몇 명, 이렇게 철저히 분석을 하고 상권까지 다 분석했을 때, 와, 내가 잘 된다 그러면 혹시 옆에 경쟁 업체가 나타나지는 않을까?
그쵸. 그쵸.
이런 여러 가지를 충분히 컨설팅을 받고, 그 다음에 내가 체험을 통하고 알바를 해보고 이런 수없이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정말 되겠다라고 싶어서 창업한 사람이 성공하는 거지, 그냥 어느 날 은퇴자금 가지고 은퇴했는데 한 뭐 1억 정도 가지고 할 것도 없고, 근데 뭐 1억에서 한 2억 사이면 약간 대출만 받으면 뭐 치킨집 정도, 커피숍 정도 되지 않을까?
네.
이런 막연함으로 창업을 하는 거거든요. 즉 이런 창업은 만약에 잘 됐어. 그럼 어떻게 한다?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따라한다는 거죠.
음,
내가 창업으로 뛰어들려고 하는 아이템은 내가 아닌 또 다른 은퇴자도 다 뛰어들고 싶은 아이템이다.
그쵸.
따라서 이건 뭐다? 레드오션이다. 블루오션이 아니라는 사실을 좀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두 가지가 문제점이 더 있죠.
네.
첫 번째는 이제 본사, 그러니까 프랜차이즈의 점주라고 해야 될까요?
점주.
점주와 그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시는 분, 그러니까 가맹점과 본사의 관계죠.
네네. 네네.
뭐 모든 프랜차이즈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특히 문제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맞죠. 네.
뭐 인테리어를 바꾸라든지 뭐 1년밖에 안 되는데 인테리어 바꾸라 그러고 이런 식으로 뭐 수많은 비용을 뜯어내서, 그러니까 점주가 잘 돼서 사업에 뭔가 파이를 키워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 점주를 빨아먹는 거죠.
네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빨아먹는.
그래서 그쵸, 예.
나쁜 액수들.
<laughs> 그러신 분이 많기 때문에 일단 그런 이제 문제점도 사실은 있고, 네, 그리고 또 이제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이 성공 신화를 따라가잖아요.
나쁜 액수들.
그러니까 어떤 가게 잘 된다더라.
그럼. 맞아요.
이걸 확인하고 이제 들어가는 게 사람이 안심이 되고 이제 안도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맞죠?
이게 끝물을 잡는 거죠, 꼭. 예, 사업이 절정에 달릴 때, 이거 잘 된다 확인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남은 건 이제 쇠락의 길, 쇠퇴의 길밖에 없는 거죠.
근무를 하는 거죠. 그럼. 네. 네네. 맞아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프랜차이즈 돈 버시는 분들은 제일 처음 그 뭐 가게들이 처음 하나 두 개 생길 때, 그때 들어가신 분들이 막 돈 벌다가 나중에 뒤따라오신 분에게 권리금을 팔아서 돈을 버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음. 그럼. 네.
그래서 프랜차이즈 사업 하실 때는 여러 가지 따져봐야겠지만 뭔가 본사와의 관계, 그리고 또 이제 이 사업이 더 커질 가능성이 있는 건지 아니면 절정에 다다른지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하시고, 또 업무의 숙련도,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따져서 이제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뭐 첫 번째는 뭐 좀도둑이고, 두 번째는 이제 조금 뭐 비용이 크지만, 세 번째는 얘는 진짜 꼬리가 5개, 6개입니다.
꼬리가 6개, 머리는 한 2개.
예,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서 잘 속죠. 그러니까 두 번째 프랜차이즈만 하더라도 경계심이 강해요.
잘 속죠.
아, 우리나라 자영업 안 된다. 사업은 망한다. 이런 생각이 강해가지고 이제 대부분 경계를 많이 하시는데, 이 세 번째 불려 같은 이 도둑놈은 진짜 너무 막강합니다.
그렇죠.
대체 뭔가요?
네. 요게 이제 우리가 그 수없이 많이 들었던 수익형 부동산.
그쵸.
많은 사람들은 노후에 이게 국민연금으로 해결 안 되는 생활비, 그 다음에 연금으로 해결되지 않는 생활비를 특히 남자들 입장에서는 아내에게 자기야 나 용돈 좀, 이게 50 넘어서 마누라 눈치 보면서 용돈 받기가 그래요.
네.
그러니까 퇴직금 한 1억 이상 조금 받아놓은 걸 가지고 어떻게든 수익형 부동산에서 말하는 것처럼만 될 수 있다라면 뭐 7% 수익, 8% 수익이라면 한 달에 그래도 뭐 100만 원 가까이라면 나쁘지 않다.
네. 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수익형 부동산을 구매하러 가는 거예요. 뭐 엄청나게 많잖아요. 뭐 7천, 8천이면 뭐 오피스텔 두 채를 할 수가 있다.
네, 그쵸.
나머지는 뭐 무이자 대출을 해준다. 그 다음 자기들이 뭐 1년, 2년 동안 책임지고 임대를 놔준다.
네. 네.
뭐 그 이하로 내려가면 보조해준다. 정말 그 현혹하는 엄청난 문구를 써가지고 전단지가 오잖아요.
네.
그것뿐인가요? 또 아주 상냥한 아저씨가 전화 오잖아요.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이러면서 그럼 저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그쵸.
바로 끊습니다. 이렇게 전단지를 통해서 메일을 통해서 전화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수익형 부동산 광고가 와요. 그게 바로 모든 사람들이 노후 생활비가 부족한 것 때문에 건물주를 꿈꾸는 거예요.
그쵸.
심지어는 청소년들 리더십 캠프에 가보면 중학교, 고등학교 애들이 미래의 꿈이 뭐냐 그러면 딱 써서 건물주 이렇게 딱딱딱 붙여놨어요.
그쵸. 네.
이 얘기는 그만큼 누구나 노후 생활비가 안정적으로 나오는 건물주를 꿈꾼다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수익형 부동산에서 가장 나쁘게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일단 수익형 부동산이 가장 활발한 곳이라고 보면 아무래도 사람이 많이 몰리는 도시잖아요.
그쵸. 네.
그럼 우리나라에서 인구 증가율 1위 도시가 어딜까요?
세종시죠?
세종시죠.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네이버에서 세종시 수익형 부동산 또는 상가라고 쳐보면 그 세종시에서 수익형 부동산을 분양받은 사람들의 정말 피눈물을 볼 수가 있어요. 얼마 전에 신문에서 나온 얘기, 세종시의 상가를 16억 정도 분양받은 사람이 5년 동안 자그마치 임차인을 한 명도 못 구했어요.
네.
그 얘기 뭐예요?
음.
내가 대출이자 다 냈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공실에도 관리비 내야 됩니다.
네.
이게 수익형 부동산의 정말 슬픈 현실이에요.
5년 동안 한 번도 임차인을 못 구하고 경매에 넘어갔는데 50% 밑으로 떨어졌어요. 자, 세종시의 상가들을 보면 이건 뭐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나오니까 대부분이 50% 미만으로 경매에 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 인구가 그렇게 몰리는 도시도 수익형 부동산은 안 된다. 제 친구 중에서 이제 우리가 수도권에서도 그래도 hot place 하면 위례잖아요.
네.
위례 1층에 정말 좋은 사거리 카드머리에 있는 상가를 분양받았어요. 그런데 자그마치 2년 동안 임차인을 못 구했어요. 그래서 현재는 그 상가를 누가 쓰고 있냐? 공짜로 쓰는 대신에 관리비만 내고 살아라. 단 내가 임차인을 구했을 때 너가 나간다는 조건으로 지금 주고 있는 거예요. 작년에 제가 재테크 상담을 오랫동안 했잖아요.
네.
그분들 중에서 가장 힘들어했던 사람이 바로 이 상가를 분양받은 사람. 이분들은 저 돈 필요 없어요. 뭐 1억 정도 손실 나는 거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거 처분만 해주세요.
네.
이게 지금 다른 뭐 차라리 아파트를 사는 거죠. 괜찮은데요. 이 상가는 이거 정말 처치곤란이라는 거예요.
그쵸. 예.
그래서 팔려고 해도 나가지도 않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차라리 아파트는 급매 1,000만 원만 깎아도 나갑니다. 상가는 여러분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수익형 부동산은 여러분들이 50대에 은퇴해갖고 받은 그 알토란 같은 퇴직금, 이걸 한 번에 딱 털어버리기 정말 좋은 유혹이 너무너무 많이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는 아, 수익형 부동산은 나하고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고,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희가 여러 번 이야기하잖아요. 불타서 없어지는 상품에는 투자하지 말아라.
네.
그럼 우리가 처음에 민간 자격증 불타면 없어지잖아요.
네.
그죠? 프랜차이즈 불타면 없어집니다. 수익형 부동산 불타면 없어집니다. 이 불타면 없어지는 재테크 상품에는 절대 관심을 갖지 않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상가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이제 임대가 확정된 상가들도 굉장히 위험한 것들이 많습니다.
네. 많죠.
그러니까 임대 계약을 약간 이면으로 쓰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뭐 겉으로는 뭐 월세 200만 원씩 한다고 써놨는데 사실은 이게 200만 원 안 받고 있는 거예요.
네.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임대가 워낙 안 되니까 너 100만 원씩만 내고 해. 근데 계약서에 200만 원 쓸게. 이러면은 수익률이 나온다고 판단한 투자자들이 이걸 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면 계약을 막 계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상가 투자는 여러분들이 진짜 그 이면 계약까지 꼼꼼히 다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것을 놓치시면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노후 자금이 정말 탈탈탈 털리게 됩니다.
정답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을 털어가는 도둑놈 세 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아주 나쁜 놈, 새놈.
네, 이 도둑놈들 여러분 피하셔야지 여러분이 이제 평생을 일고 노후 자금을 잘 지킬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세 명의 도둑놈 조심하시고요. 네, 너와 나의 투자 공부는 주식, 부동산, 경제, 은퇴 전략에 대한 컨텐츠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 관심 있으신 분이라면 너와 나의 투자 공부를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